둘, 셋, 공개!
공개!
자, 공개!
공개!
자, 공개! 잠깐만, 이거는
네, 어린 왕자에 나왔던 뱀.
어린 왕자에 나왔던 뱀.
갑자기 확 생각나더라고요.
어린 왕자에 나왔던 뱀.
모자 아니야? 그래, 그래.
내가 뱀을 그리라는 이유가 사실은 그림 심리 테스트가 숨겨져 있어.
어?
응? 그림 심리 테스트. 어떤 그림 심리 테스트냐? 첫 번째 뱀을 그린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성욕에 대해서.
성욕?
야, 영웅이. 자,
이거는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나요?
영웅이 같은 경우에는 뱀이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성욕이 샘솟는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아, 10점 만점에 한 8점 정도의 그림이다.
오, 괜찮네.
괜찮아. 아주 넘쳐나.
괜찮네요. 예.